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 두드리는 소리.
안녕하세요. 월요일 저녁마다 우리에게 가깝고도 먼 성우들을 소개해드리는 그때 그 목소리의 이재환입니다. 지난주 아이들의 대통령 귀여운 아이 목소리 전문 성우 특집은 재밌게 들으셨나 모르겠네요. 이번 주에는 소개해드리지는 못했지만 어떻게든 소개해드리고 싶은 성우 특집 제1탄입니다. 꼭 소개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순서가 뒤로 주르륵 밀려서 늦어졌습니다만 마지막인 만큼 고르고 골라서 선택했으니까요. 오늘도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누야샤의 미륵, 은혼의 주인공 긴토키, 유희왕의 어둠의 유희 등 수많은 젠틀남 담당과 더불어 뽀로로에서 나레이션까지 해주시는 미성의 구자영 성우와 호평 가득, 결혼은 언제냐는 말이 있을 정도의 케미 돋는 셜록 더빙의 주인공 커플 장민혁, 박영재 성우입니다. 노래 한 곡 듣고 바로 만나볼게요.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성우 특집, 그 대망의 첫 번째 성우는 구자영 성우입니다. 구자영 성우는 1965년 3월생으로 1992년 KBS 23기 공채 성우로 데뷔하셨습니다. 구자영 성우는 목소리가 좋으신 데다가 연륜도 있으시다 보니까 이제 웬만한 성우 팬들은 구자영 성우 이름만 들어도 딱 대표작이 나올 정도입니다. 물론 성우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도 배역을 들으면 아, 그 성우! 할 정도의 배역을 많이 맡으시기도 했지만요. 게다가 성우에 대한 열정도 대단하셔서 맡으신 배역에 대한 연구를 하시고 녹음에 참여하신다고 소문이 자자하신데요. 애니메이션 더빙 같은 경우는 원작인 만화책을 꼭 다 읽고 녹음하신다고 합니다. 덕분에 성우분들 사이에서는 존경받는 선배님이라고 하시네요. 그럼 이제 구자영 성우의 목소리를 들어볼까요? 그 대표작 그 첫 번째로는 간만에 재등장하는 이누야샤의 바람둥이 법사 미륵입니다. 바람기 많은 능청맞은 미륵의 목소리 기억하시나요? 이런 캐릭터는 딱 질색인데 또 진지할 때는 진지했던 캐릭터라 미워할 수가 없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마 미워할 수 없는 이유 중에는 제 취향인 구자영 성우의 목소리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한번 들어볼게요.
우와, 이 어지러운 시기에 가진 게 참 많네요. 주민들의 원성이 크겠어요. 얼굴을 좀... 아이고, 엄청 많이 부었군요.
원래 그런 거야.
저 불상은 뭐죠? 알겠습니다.
두 번째는 나루토의 사스케, 김현선 성우의 형 우치하 이타치입니다. 김영선 성우가 데스노트 초월 더빙으로 유명하시다면 구자영 성우는 나루토의 이타치 초월 더빙으로 유명하시죠. 특히나 구자영 성우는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라 초월 더빙이 한두 개가 아니랍니다. 하지만 모두 소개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아쉽지만 나중에 구자영 성우의 초월 더빙 모음을 들어보시길 추천할게요. 사족이 길었네요. 이타치 목소리 얼른 들어볼게요.
그 남자, 마다라를 넘어서 진짜 정점에 오를 수 있는 것은 바로 나다. 그리고 지금 난 드디어 마다라를 뛰어넘을 힘을 가질 수 있어. 사스케!
세 번째는 뽀롱뽀롱 뽀로로의 해설입니다. 뽀로로는 크롱의 집에 놀러갔어요. 뽀로로가 화가 났네요. 등 중간중간 나오는 마성의 해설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 목소리가 바로 구자영 성우라는 말씀. 나긋나긋하면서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정확한 목소리라 아이들도 들으면서 이해하기 쉬워서 구자영 성우를 캐스팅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뽀로로는 케이크를 더 먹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저건 크롱 건데.
이렇게 멋진 목소리를 가지신 구자영 성우는 배려 많고 전형적인 모범 성우라고 하십니다. 게다가 후배 양성에도 힘쓰시면서 지금은 SAE 아카데미라는 학원을 개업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여담이지만 스노우보드나 태극권이 취미라고. 네, 어쨌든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두 번째 목소리의 주인공 커플 장민혁, 박영재 성우를 만나볼게요. 두 번째 성우는 셜록으로 유명한 대세 커플 셜록의 장민혁 성우와 존 왓슨의 박영재 성우입니다. 장민혁 성우는 1978년 12월생으로 2006년 KBS 32개 공채 성우로, 박영재 성우는 1973년 5월생으로 2005년 KBS 31기 공채 성우로 데뷔하셨습니다. 두 분 나이차를 생각하면 박영재 성우가 조금 늦게 데뷔하셨네요. 그래도 박영재 성우는 2007년 KBS 성우 연기대상 남자 신인 연기상을 받았다는 사실. 그렇다고 해도 두 분 모두 다른 매력으로 인기를 끌고 계시는데요.
특히 박영재 성우는 일상 연기의 대가로 셜록의 존 왓슨 더빙을 한 후에는 존이 한국말을 하는 것 같다. 사실은 존이 풍양조씨로 조한순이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다니까요. 장민혁 성우의 셜록도 마찬가지로 셜록을 맡은 베네딕트 목소리와는 다르게 섹시하다, 저 빠른 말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하냐, 매력이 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이 두 분 케미가 얼마나 좋으신지 더빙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두 분 케미를 보려고 더빙으로 봤다고 하니까 말 다 했죠 뭐. 그럼 셜록 콤비의 목소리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얼른 들어봅시다.
그 친구 약 올리려고 비서한테 들었다고 거짓말한 거지? 어떻게 한 거야? 손목시계 보고 시간은 맞는데 날짜가 이틀 전으로 돼 있더라고. 날짜 변경선을 두 번 넘었는데 안 바뀐 거지. 좋네. 필요한 건 벌써 다 알아냈어. 응? 그 낙서는 메시지야.
두 번째는 따로따로 대표작을 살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장민혁 성우의 대표작인데요. 자동차가 로봇으로 변하는 트랜스포머의 주인공 샘 윗위키입니다. 트랜스포머도 사실 더빙보다 원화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장민혁 성우가 샘 윗위키였다니 더빙으로도 찾아보길 잘한 것 같네요. 그럼 샘 윗위키 목소리, 아유 발음도 어려워라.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야, 그만 비웃어. 나 진짜야. 너 우리 고조 할아버지 얘기해준 거 기억나? 아치볼드 위리키. 내가 그때 왜? 조심해요, 조심해! 그래, 그때 내가 할아버지가 왜? 잠깐만, 저쪽으로. 발 조심해요! 거기 발 조심하라고요! 미켈라, 그래. 우리 고조 할아버지가 북극탐험 가셨다고 했지? 거기서 메가트론한테 당한 다음에 이상한.
이번에는 박영재 성우의 대표작 잭 스패로우가 나오는 캐리비안의 해적 자일스 뉴가 맡은 영국 귀족 머톡입니다. 엘리자베스를 방해하는 악역 귀족으로 얄밉고 짜증났던 기억이 나네요. 의외로 이런 목소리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 역시 신인상을 받으신 분답네요. 그럼 머톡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그 나침반이 무에르타 섬만 가리키는 줄 아는 거지. 그래서 날 악마의 저주로부터 구해주려고? 걱정할 거 없어. 저주받은 아즈텍 금 따윈 관심 없으니까. 내 욕망은 그렇게 편협하지 않아. 이 바다의
이외에도 두 분 모두 KBS 다큐나래 더빙, EBS 라디오, 애니메이션 더빙 등 다양한 활동으로 자신을 알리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역시 유명세를 얻게 된 대표작이 셜록이다 보니까 셜록 인터뷰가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둘의 케미에 대해 장민혁 성우는 박영재 성우가 자신보다 1년 선배지만 워낙 자신을 예뻐해주고 친하게 지내면서 서로에 대해 사사롭게 많이 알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더빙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합니다. 두 분 다 가능성이 많으신 분들이니까 다양한 더빙으로 더 많이, 더 가까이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 듣고 마무리할게요.
네, 개인적으로 IOI 좋아하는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서 끝까지 듣지는 못했네요. 늦었지만 어떻게든 소개해드리고 싶은 성우 모음 1탄 어떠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어쩌면 어디선가 들어봤을지도 모르는 사실은 우리 가까이에 존재하는 목소리들, 그때 그 목소리가 이제 다음 화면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를 잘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어떻게든 소개해드리고 싶은 성우 모음 2탄으로 마지막까지 알차게 준비할 테니까 다음 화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제작의 이현민, 기술의 이정화, 진행의 이재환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